오늘은 2번 봅니다. 2번. 지난 시간에 제가 여수시 돌산읍 우리 아는 여기 대학원의 제자가 이거는 박사학위 취득했죠. 요거는 낙찰을 받았는데 농증이 안 온다고 그랬어요. 21에 5586. 지난주에 한 겁니다. 한번 봅니다. 다시. 그래서 이제 21에 55586. 55586. 자, 봅니다. 자, 그래가지고 1번을 누가 낙찰받았어요? 누가? 뒤 땅입니다. 뒤에 땅. 우리 이제 제자는 앞에 땅을 받았어요. 도로하고 붙어 있는 거. 자, 보세요. 뒤 땅이 난리 났어요, 지금. 자, 우리 이 경남대학원의 법학과에 이제 박사과정 요번에 나온 사람은 뭘 받았나 그러면은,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두 개를 받았고, 아까 2억을 맞잖아요. 요리 받았고, 길은 요로 가 있고, 큰일 났죠, 지금. 뒤 땅이 큰일 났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1번을 받은 우리 제자가 이 농업회사 법인이 설립이 돼서 여기에 받은 겁니다. 농업회사 법인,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법인인데 낙찰을 받았는데, 자, 이게 이제 면사무소에서 돌산읍 사무소에서 농증을 발행을 못 해주겠다 이라는 거 봐. 왜냐 했더니, 자, 이게 주말 체험용도 그거죠. 216인데, 요거는 농업진흥 밖은 되는데, 자, 용도적 봅니다. 이게 보면은 토지용 계획을 제가 보니까 용도지역이 농업진흥구역, 농업보호구역 안 된다 했죠, 제가. 그죠? 그거는, 일반 농업인이 아니고 신규로 하시는 분은 어렵습니다. 안 돼요. 아예 법을 개정해 놨어요. 근데 이거는 용도지역이 뭡니까, 지금? 생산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 뭐 이건 다, 이건 별 필요 없죠, 그죠? 그래서 농업보호구역, 농업진흥구역 안 오잖아요. 그럼 됩니다, 이거는. 안 될 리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된다 하고 자료를 다 넘겨줬습니다. 카톡으로. 넘겨줘갖고, 이제, 그래갖고 뒷날에 결국은 발급이 됐어요. 이게. 자, 보니까 돌산읍에서 뭡니까? 농지취득 자격증명 발급해놨죠. 농업회사 법인 여울주식회사. 그죠? 그래갖고 이제 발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실히 경작해주고 짜고 해갖고 이제 뭐 잘 해둬라 하고 이제 발급이 됐어요. 자, 되고 나니까 물건번호 1번 받은 사람 난리 났죠, 지금. 이제 잔금 놓고 하면 이제 1번 완전 길도 뺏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전화 왔어요. 큰일 났대. 뭐냐 했더니 아이고, 발급은 잘 됐는데, 요게 법원에 여기 들어와서 법원 바로가기 해당 사건 보내갖고 문건 송달을 딱 치보니까 엊그제 서류가 들어왔는데, 자, 우리 농지증 냈죠? 냈습니다. 일단 최고가 매수 신고인 거래요. 농지증 냈어요. 자, 그런데 3일 뒤에 본게네 임의경매 취소 신청서가 들어왔다. 이 무슨 말인 거죠?
이사
경매를 이제 없애라 말하는 거죠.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임의경매 취소하려고 하면은 방법이 이래요. 이제 1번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골치 아픕니다. 이게 지금 뭐가 이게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나갖고 지금 이 낙찰은 일단 둘이 경합해서 지가 되긴 됐는데 지금 앞에 땅을 뺏겨버렸네. 그러니까 조금 작게 써가지고 아까 우리 제자는 좀 많이 썼고 이게 그래갖고 많이 써갖고 뺏겨버렸는데 이번 물건은 많이 들어왔어요. 또 앞에 도로라고 몇 명 들어왔습니까? 8명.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자기들 조금 자기가 뺏겨버렸어요. 그래갖고 이제 큰일 났다 싶어서 이제 문밀 작업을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자, 그럼 여러분들 2번입니다. 2번이면은 이 본게 은행 금고에서 1억 4,400대가 있죠. 대출이. 자, 그 다음에 종합건설에서 또 뭐 3억 7천 해갖고 이 친구가, 자, 근저당 하면 임의경매죠. 여기서 1억 5,300하고 이자 돌아 뭐 이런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2번 낙찰한 사람은 요거 빼고요. 설정이니까. 요 놈하고 요것만 갚아주면은 무엇이 해결되겠죠. 경매가 원천적으로 부채가 다 없어지겠죠. 자, 그래서 세마금고는 물어보니까 원금이 1억 2천이라 하더라. 그 다음에 요거는 인중종합건설의 낙찰자 1번 낙찰자가 물어본 게는 요거 하고 경매비용 한 300 하고 이래 주면은 바로 내가 해지해 줄게 이랍니다. 설정을. 자, 그러면은 설정만 이 경매를 누가 한다 하면요, 법원 바로 가기에서 해당 사건 법원을 가보니까 경매를 1억 5,300 주고 누가 했습니까? 지금 경매 신청을. 아까 건설회사 그것을 했죠. 그것을 1억 5,300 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설회사 일상이야 경매 비용 들어간 거 한 3, 400 하고 지 원금하고 이자만 주면은 설정해줘야 하더라고 하면 못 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못 해줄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런 게는 이제 자기들이 그럼 해줬구만 이래가지고 이제 아마 서로 합의가 되는가 봐. 2, 3일 만에 돼가지고 설정을 해지한 거를 첨부를 해서 법원에다가 서류를 내면은 이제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음, 이제 누가 또 죽을 맛입니까, 지금? 이번 낙찰자가 지금 죽을 맛이죠. 그죠? 앞에 딱 좀, 튕가갖고 2배, 3배, 4배 받아가지고 하든지 어떻게 해보려고 호흡을 잡았는데, 경매가 취소가 지금 될 것 같아요. 취하가. 자, 그래서 봅니다. 그래서 받아냈는데 결국 농지증은 발급이 되었지만 임의경매 취하 신청이 접수되었다. 경매 신청 채권자 인중종합건설에서 말소된 등기부 등본을 첨부를 하면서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자, 이렇게 해서 법원에다가, 자, 경매가 아까 근저당 설정에서 경매가 됐는데 거기 말소가 됐습니다. 원인이 없었습니다. 경매를 취하시십시오. 왜냐, 그럼 낙찰자가 동의를 해주면 간단한데 동의를 안 해주니까 나 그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법원에서 오케이, 원인이 없었네. 경매 취하자. 무죄입니다. 낙찰자 동의서가 없어도. 이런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임의경매가 취소 신청이 들어왔고 아마 이게 취소가 될 것 같습니다. 취소가 아니고 원래 취하죠. 취하. 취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취하라는 그럼 낙찰자 동의서가 있어야 되는데 낙찰자가 이야기 들어보기에 뭐 연락이 왔는데 아예 안 받았대요. 알겠죠? 안 받았대요. 안 받고 팅가사니까 이제 제가 역으로 이제 그러면 설정자를 찾아가지고 경매 넣은 사람을 찾아가지고 이제 작업을 한 겁니다. 자, 요럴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제 이게 부채가 해당 사건 경매기 가서요, 요거 본적에 가서 이렇게 쭉 내려가 보면은 부채가 많은가를 봤습니다. 제가 이제 당사자 내역을 딱 보니까 채권자, 아까 그 뭐 건설회사고 채무자 소유자, 조여사고 조시고 그 설정, 아까 은행 설정, 교부권자, 이거는 뭐 여수시인가 뭐 재산시가 취득세 안 낸 거 이런 거 같고 간단하죠. 근데 이게 만약에 국세가 뭐 있더라, 그 다음에 가압류권자가 뭐 있더라, 임금채권자가 뭐 한 1억이나 뭐 있더라 하면은 이런 걸 무시하고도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까?
못하지.
할 수는 있죠. 할 수는 있습니다. 경매에 들어간 원인 수료만 없으면 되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근저당 요거 가지고 지금 임의경매가 된 거거든요. 요것만 이제 없어지면은 일단은 경매는 취하할 수가 있죠. 이런 사람 원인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1안은요, 1설은 사해행위가 되지 않느냐 이런 설이 조금 있습니다. 그냥 무대포되고 하면 되는데 혹시 국세가 압류가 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여기에 이제 등기부에 압류 이렇게 찍히면 안 되는데 세무서에서 교부 청구가 들어왔다, 그죠? 그 다음에 임금 채권도 1억이 청구가 들어왔더라, 그죠? 뭐 배당요구 종밀까지 여러 가지 가압류는 안 되겠구나. 요 이제 보통 압류식이니까. 자, 그런 거를 무시하고 할 수 있느냐. 그 1안은 사행위에 좀 당할 수가 있다. 2안은 무식한 게 용감하다, 하자. 이런 설이 있고. 그래서 저도 조금 아리까리한데 나 무식한 것도 좋겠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싶은데, 그거는 조금 그런 게 있으면 조금 검토를 다시 한번 해가지고 법률 검토를 마쳐가고 해야 될 것 같다. 저도 한번 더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그러면은 여기에 2번 물건을 2번 받은 사람은 여기 10% 그런 거 있죠. 요거는 돌려줍니다. 취하가 되면은 요거는 돌려줍니다. 그래서 경매가 이제 녹취전까지는 잘 받아냈는데, 이렇게 해서 냈는데 지금 조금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명확하게 결정까지 딱 나봐야 알 수 있고, 잔금을 넣어야 내끼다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예로 임의경매 취하는 잔금 넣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산을 가다가 낙찰 받았는데 가보니까 금광이 발견돼서 그러면 돈을 빨리 되겠죠. 며칠만 내면 됩니까? 낙찰 받고 1일날 낙찰 받았어. 1일날. 그럼 며칠 만에 내면 됩니까? 플러스 2주 뒤에 2주 뒤 2주가 14일이죠. 플러스 14일 15일쯤 되면은 이제 낼 수가 있습니다. 15일부터 한 35일 사이에. 알겠어요? 그때 내는데, 그럴 때 빨리 되겠죠. 안 그렇습니까? 내가 35일 내라고 준비했는데 지가 20일 만에 돈 잔금 넣어삐고 막 이렇게 해서, 아, 경매 취하도록 삐면 끝나삐잖아요. 건강이 아무리 건강이라도. 나는 빨리 오고 싶어도 빨리 못 내잖아요. 자, 그거 기억하세요. 빨리 내려고 하면 며칠 만에요? 15일. 낙찰받고 일주일 되면 결정이 되는데, 또 일주일 안에 즉시 항고가 없으면은 15일째에 돈 내라 하고 대금 지급 기한 통지서가 날라옵니다. 그럼 여러분 손에 놓는 거는 10한 7, 8일 되면 통지서 받아요. 35일까지 내놔라 이러면서. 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 애매하게 됐다, 그죠? 좋은 거 낙찰 받았는데. 자, 넘어갑니다. 2번 봅니다. 2번. 아, 그래서 3번 보면요. 3번. 오늘 낙찰이 되었는데 채무자 입장에서 부채 등 감안해도 너무 아깝고 누가 더 주고 사겠다, 더 주겠다 이러면은 임의경매나 강제경매를 취하고 하고 싶은데 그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조금 알 수가 있겠다, 그죠? 상세하게 조금 봅니다. 임의경매 취하, 강제경매 취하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임의경매는 말소된 등기부 등본을 첨부를 해서 제목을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서이라고 법원에 제출하면 법원에서 해줍니다. 단 낙찰자가 잔금 넣기 전까지. 무슨 말이죠? 잔금 넣으면 안 됩니다. 첨부해서 낙찰자 잔금 전까지. 자가 잔금 납부 전까지, 그죠? 까지, 전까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그래서 이제 봅니다. 12에 15에 283. 자, 봅니다. 15에 2283.
자, 어느 날 어느 분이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 요게 이제 저 구산면 콰이강 다리, 우리 창원에 오시면은 꼭 콰이강의 다리를 가면 좋습니다. 거기가 전망이 좋고 참 좋아요. 그래 이렇게 이제 그 콰이강 다리 앞에 있는 이 커피점, 이제 이 뭐 그 프렌치 커피점은 아니고 그냥 개인 커피점하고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있는데 요게 지금 이제 경매가 물건이 좋습니다. 이게 좋아가지고 제가 저도 좋은 거라고 하는데 누가 이제 물어봤어요. 자, 원장님, 사랑하는 존경하는 원장님, 1차가 됐는데 얼마를 더 쓸까요? 2억을 더 쓰세요. 2억 800만원. 양반이 이제 벤츠 S500을 가 있는데 2억 800 들었대요. 내한테 자랑을 되게 하는 거야. 들어봤어, 내가. 요 2억 800을 더 써라. 뭐, 여기다가 2억 800을 더 써라. 그러니까 뭐 13억 10, 어? 맞죠? 맞네. 13억 3,100쯤 되네. 2억 더 써서. 근데 몇 명 들어왔습니까? S500 난리비죠. 아이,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내가 말을 잘못했죠. 그만 10만 더 써라 하면 되는데, <laughs> 벤츠 S500 하나 더 써라 했더니 또 내 말 듣고 썼어요. 막상 내비어. 자, 그러면 어찌 됩니까? 돈 내놔라 연락 오죠? 자, 이래가지고 돈 내놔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1월 14일에 낙찰받고 2월 낙찰받고 연락. 그래갖고 그 아들 부부가 학원에 왔어요. 면담 좀 하겠습니다. 뭐, 복견에 요 낙찰받은 사람의 아들. 그 어떻게 왔는겨? 이런 물어보니까 아버님이 대금지급 기한 통지서를 받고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잔금 준비한다고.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혼자 들어오는 거를 여기나 더 썼대. 그래 물어보니까 원장님이 더 살았겠대. 그 따지는 거야, 사실은. 요건 못하고 이제 씩씩거리면서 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좋다. 그러면 봅시다. 내가 보니까 이 물건을 딱 이렇게 보니까 아파트도 아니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요게 우리가 말하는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이게 아주 유명한 다리입니다. 이 창원에 오시면 유명한 다리. 요는 꼭 보셔야 돼. 관광 1호입니다. 관광 1호. 여기 다리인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물건이 여기서 보면은 전망이, 자, 이 view 그런 거 있죠. 우리가 view 그런 거. 좋다 나쁘다? 죽입니다. 가보면 진짜 죽입니다. 그래서 내가 view 1억 알겠죠? 자, 그 다음 봐라. 창원시에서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 다 너거 쓰라고 해놓은 거다. 너밖에 없으니까. 너거 주차장 그거 1억. 자, 그 다음에 이 로브랜드가 이게 이제 개통은 됐는데 지금 이제 손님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좀 어서 좀 많이 이용하세요. 요 놈이 이제 개통이 돼갖고 이리 오면은 바로 또 손님들이 또 불같이 올 거니까, 그러면은 손님이 또 그 3억을 쓸라더니 2억밖에 안 썼다, 내가. 그것 때문에. 이 아파트는 막 10억 하면 그게 10억이지만은 이런 물건은 없다. 돈을 줘도 없다. 없다. 자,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아는 사람만 추가 두 사람은 내가 확실히 알고 있는데, 그 뒤에 물어봤어요. 왜 안 들어오나 물어보니까 둘 다 1차 유찰되고 2차 되면은 들어가자고 와이프가 다리를 걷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리 걷으면 안 됩니다. 남편들이 뭐 하려고 하면 꼭 보면 이제 부인들이 그냥 다리를 탁 걷어빈다고. 안 돼! 이러면서. 그러면 요새는 남자가 알았습니다. 그지. 무슨 소리고! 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요새는. 그래서 이제, 자, 그래서 지금은, 하리수 커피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은 50억을 줘도 안 팔겠다, 이 말입니다. 안 팔 때는 아니고, 그리고 지금은요, 로드 보면요, 아마 하리수 겁니다. 하리수. 요 가서 제약에 하면 공짜 주진 않습니다. 돈 줘야 됩니다. 커피. 자, 지금은 하리수 커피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전망이 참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전망도 좋고, 하여튼 우리 남해안에서 요거 이상 갖다 댈 자리가 없습니다. 밤 되면은 아까 콰이어 다리에 야광이 저기 광안리처럼 야광도 들어오지, 뭐 사람들이 여기는 차 대어나면 여름에 더워가지고 갈 데가 없어요. 그럼 전부 다 들어와. 안으로 <laughs> 들어가고 뭐 커피점도 뭐 팥빙수 15,000개도 안 사먹을 수가 없어요. 꼬마가 아빠 커피 팥빙수 하나 그러면 사야 되지. 자, 지금은 이제 하리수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 이게 이제 잔금을 넣으라고 며칠 남겨놨고, 한 일주일 넘게 남겨놨고, 요쪽에서 찾아왔어요. 만나자고. 만났습니다. 근데 요쪽에서 물줄 하나 데려왔어요. 물줄을. 요거 능가라. 능구면은 매덕 죽구만 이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동의서를 취하서를 해주든지 동의서 해주든지 해주면은 너가 고생했으니까 당신이 그 보상은 1, 2, 3억 정도는 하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이 하려고 합니까? 안 하더라고. 막 2억 더 주신 게 아니고 막 1, 2억, 3억 받고 막 빠지면 될 낀데 안 하더라고. 그 잔금을 치르겠다. 그럼 빨리 치렀어요. 치렀는데 이 이제 채무자 소유자가 잘못한 게 뭐냐 그러면요. 요 경매가 지금 뭐가 들어갔나 그러면 경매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잘 안 비슷한데 신용보증기금입니다. 신용보증기금. 그죠? 신용보증기금이 옛날에 설정을 여기 있네요. 1억 5,300. 요거 가지고 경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뭐 다른 막 부채도 좀 있긴 있는데 부채 합해봤자 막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낙찰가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자, 그러면은 이 신용보증기금의 요 설정 가지고 임의경매를 했으니까 아까처럼 그 사람처럼 요거를 말소하고 하면 될 것 아닙니까? 말소하고 아까처럼 경매 개시 결제한 이신청해가지고 말소 등기등본을 첨부를 해서, 자, 계장님 요 말소가 됐습니다. 설정이 경매를 취하해 주이소 그럼 해주거든요. 그럼 우리한테 올 필요 있다 없다? 없는 거죠. 없는 거죠. 그냥 <laughs> 1억 5천 300 요것만 말소해갖고 그만 법원에 가면 됩니다. 등기부 등본 첨부해가지고 낙찰자 잔금 넣기 전에 그러면 되는데 말로 찾아오면 말로 찾아오는 여기서 또 놀래갖고 빨리 자금 넣었다. 저 자금 넣으면 이제 필요 없거든요. 모든 게임이 끝나비니까. 자, 그래서 임의경매는 뭐 필요하다고요? 말소된 등기부 등본이 필요하다. 말소된, 자, 이해가시죠? 자, 그럼 강제경매는 판결문 갖고 경매는 거 아닙니까? 판결문을 갖고 경매했으니까 판결문에 나타난 청구금이 있습니다. 카드 쓰면 카드 비용 이런 겁니다. 그런 거를 이제 갚아야 됩니다. 18에 1323. 자, 그럼 강제경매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상당히 말은 간단한데 실무상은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가지고 법무사들이 쩔쩔매요. 10명 물어보면은 9명은 답을 못해요. 자, 이거 임야는 1600만원에, 근데 이게 지금 정말 동글동글 지나기 좀 그렇네. 자, 지금 이 정보, 개인 정보 때문에 전부 다 막 동글동글하게 지금 찾기가 여러분들이, 저도 어려운데 여러분은 더 어렵겠죠. 그죠? 해석하기가. 이 채권자 사고 이거 막 난 다 해놨는데 지금은 전부 다 막 동글동글하게 이게 찾기 어려워갖고 지금 해석하기가 굉장히, 왜냐 그러면요, 법원에 옛날부터 한 2년 전부터요, 모든 것을 막 비실명해 놨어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면 하라고 정부에서 그러는 모양인데, 그래서 아마 며칠 전부터 막 이래 버렸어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경매를 넣은 사람이 여기 이제 이 우리은행 카드 삽니다. 1100만원. 여러분 루비통 사고 뭐 사죠? 샤넬 사고 뭐 사잖아요. 카드. 팍 저질러 가지고 이제 안 갚았다. 안 갚으니까 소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 대금 내놔라 하고 서울중앙지방법원 했어요. 예. 그럼 뭐 판결문 나오죠. 뭐 지급명령이나 뭐 나오겠죠. 그럼 그거 경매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넣었는데 나는 뭐 개발되면 1억을 줬는데 1600 팔렸으니까 기분 나쁘죠. 그래갖고 이제 저한테 찾아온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거는 방법은 없다. 당신이 쓴 카드 대금 1100만원 하고 경매비용 요 조그만 게 한 200만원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자하고 법무사 비용 100만원 하고 그 준비가 내일까지 됩니까? 오늘 왔기 때문에 낙찰되고 바로 왔어요.
된대요. 어쩝니까? 막 구해야지. 내가 1억이나 주고 산 땅인데 천몇백만 원에 팔리기는 쏘이 상이 죽겠다. 금액이 1억 5천 팔리면 아무 소리 안 할 건데. 그죠? 그래서 저거는 어쨌든 간에 좀 취하를 하고 원의 지식이 되겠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카드 중앙지방 부분에 법무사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서 뭐 해야 되느냐? 자, 봅니다. 올라가서 이제 다 돈 갚았다는 얘기죠. 강제경매 취하를 원하면은 시간 다툼이다. 신용카드 과다 사용 후 강제경매를 당한 채무자가 낙찰 후에 경매 취하를 원하는데 절차는 낙찰자의 동의서를 받으면 간단합니다. 임의경매나 강제경매나 낙찰 동의서 받으면 이런 간단해요. 경매 신청한 사람이 동의서 받아가지고 그만 취하면 됩니다. 낙찰자가 뭐 1, 2, 3억 돌아사니까 또 그것도 쉽지 않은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동의서가 안 되니까 그럴 때는 동그라미 1번이죠. 잔금 넣기 전까지 청구이소를 제기하고 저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다 갚았습니다 하고 대위변제 증서를 딱 넣어가지고 청구이소를 제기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강제집행을 정지해달라 이렇게 신청합니다. 그럼 요게 한 일주일 걸리더라고. 이 결정문이. 그러면 법무사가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그거를 포항지원 경매 넣은 데다가 이제 갖다 주고 계장한테 요거 경매가 정지가 됐으니까 좀 정지를 시켜달라. 소송 끝날 때까지. 자, 요렇게 이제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 또 낙찰자가 자금 넣으면 안 됩니다. 뭐든지 자금 넣으면 안 되고 넣기 전까지 빨랑빨랑. 그럼 오늘 낙찰되다 가면 오늘부터 서둘러 가지고 막 2주 만에 낙찰 자금 넣으면 15일 돼야 넣죠. 그럼 14일 이내에 빨리빨리 작업을 끝내면 됩니다. 그래 하면 됩니다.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하면 되고요. 자, 그럼 4번, 세 번째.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판결문으로 전체 경매를 했는데 경매 취하는 채무 변제가 아니라 낙찰자의 동의서가 필요하다. 예로 20에 1107, 20에 1107. 자, 우리 지분 낙찰 받으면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낙찰 받고 뭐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자, 지분을 나 낙찰 받았다. 그죠? 예로 지분을 뭐 이거는 이제 뭐 황씨가 샀네. 사가지고 황씨가 경매를 넣어주는데 왼쪽에 보니까 공유물 분할을 위한 전체 경매다 이 말이다. 전체 경매 공유물 분할하겠다. 이렇게. 자, 요럴 때는 이게 땅이 뭐 소유자 입장에서 보기에는 한 3억씩 간다 하더라도 1억 9,200에 낙찰됐는데 여기에 낙찰자의 동의서가 이거는 이게 아닙니다. 아니고 낙찰자의 동의서가 아니고 뭐라 했죠, 저게?
공유물 분할 소송 판결 경매할 때는 채무 변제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채무 변제는 안 되고 낙찰자의 동의서가 필요하다. 무조건 필요하다. 알겠죠? 그때는 합의 소송해가지고 전체 경매넣자 이런 거죠. 이런 거기 때문에 채무란 것이 없겠죠, 사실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채무란 것이. 합의 소송, 여러분 화투 배웠습니까? 합의 소송이 뭡니까? 지분자끼리 3명 5명이서, 자, 우리 합의해서 판사님 앞에서 합의해서 우리 전체 경매 넣어가지고 N분을 가져가자. 자, 이런 겁니다. 주택 3분의 낙찰 받았는데 쪼개자. 말 안 되잖아요. 촌집을 3분의 1씩 그 상속받은 장남이 경매를 만약에 당해가지고 내가 낙찰 받았어요. 그 법원에 가서 판사님, 그 촌집 그 3분의 쪼개주이소. 그거 안 되거든요. <laughs> 안 된다, 그거는. 그러면 요거를 몽땅 팔아서 3분 돈을 가라, 돈을. 그게 이제 대금분할입니다. 대금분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돈을 얼마나 낸다. 이건 좀 애매한 이야기죠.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낙찰자의 동의서. 자, 요까지 하면은 이제 치안은 여러분들이 배웠는데, 공매는 아직 안 배웠는데, 그거는 다음 배우기로 하고, 일단 막 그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돌산업에서 이렇게 했는데, 하고 술도 한잔하고 노래방 가 노래도 부르고 1등 했다 크고 승리에, 한 판을 벌리는데 잘 될까 못 될까 지금 보기에는 안 되겠죠? 10%는 받아오겠지만은 지금 이제 고민에 빠졌습니다.